음, 여기 어딘가에 일본어과가 있다고 했는데. 어? 저기요. 어, 저 일본어학과 알아보러 왔는데 혹시 아세요? 어? 여기 어디예요?
아, 그건 중요하지 않고 여긴 뭐가 궁금해서 왔지?
여기 일본어학과 맞죠?
はい, そうです.
그러면 일본어만 배워요?
마사카! 우리 일본어학과에서는 일본어에 더해 일본의 사회와 문화에 전문적 지식을 지닌 창의형 인재를 기르는 것을 목표로 하지. 그렇기 때문에 일본의 언어와 역사, 문학부터 대중문화까지 다방면으로 배우고 있지.
근데 그러려면 일본어 잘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우리 일본어학과에서는 초보자를 위한 초급 일본어와 초급 일본어 회화 강의도 준비되어 있으니 초보자라고 걱정할 필요가 전혀 없어.
오, 그럼 문화는 뭐 배워요? 애니?
애니? 아, 그것도 배워.
진짜 배워요?
일본 애니메이션론이라는 강의에서는 일본 애니메이션을 사회 문화적인 요소로서 분석할 수 있는 수업을 들을 수 있어. 그리고 이건 전공 선택 강의이고 이외에도 다양한 강의들에서 일본의 다양한 면을 배울 수 있지.
오, 그렇게 열심히 배워서 일본 가면 진짜 재밌겠다.
우린 일본도 보내줘.
에?
전공 연수 프로그램이라는 게 있는데 동계나 하계 방학을 이용해서 사 주 동안 일본의 대학에서 수업을 들을 수 있는 기회를 주고 있지.
오, 진짜 좋다.
어때? 이제 관심이 좀 생겼나?
네, 저 일본어학과 들어갈래요.
이라샤이마세!
아, 너무 좋다.
하하하하하하.